하나님은 욥기서를 통해서 창세기에서 감춰져 있는 것을 풀어내 주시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서 38장 1절로부터 이 7절은 욥기서의 결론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욥이 그렇게 찾고 찾았던 하나님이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욥의 이 환난과 그 친구들의 수많은 변론 가운데 해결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하나님은 이 사태에 직접 개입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말씀하시는데, 너 대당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너에게 하는 질문에 답해보라고 질문을 통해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욥은 세 친구들과의 논쟁이 끝나고 난 뒤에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욥에게 말씀합니다. 인생의 어떤 문제도 하나님이 나타나서야 문제와 사건과 논쟁을 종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오면 자신이 취해야 할 올바른 처신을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폭풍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은 욥이 폭풍으로 말미암아 다 잊어버렸지요. 폭풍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폭풍으로 말미암아 집이 내려앉았고 자식들이 다 죽고, 들판에 양떼 소떼가 다 잡혀가고 종들이 죽고 벼락으로 불타 죽고, 그런데 하나님이 툭 나타났어요. 욥의 처지가 지금 폭풍당한 처지 아닙니까? 욥이 당한 과거의 폭풍은 사단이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폭풍 속에 나타난 분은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똑같은 고난 속에 누구를 만났느냐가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더 망가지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 첫째로 우리는 이제 욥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무 자나 다 찾아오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딱 맞는 시간에 찾아오십니다. 우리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다른 말로 할게요. 하나님은 때를 아십니다. 농부가 씨 뿌릴 때가, 그렇죠? 추수할 때 알지 못하면요, 그 농사 못해요. 망해요. 인간 농사를 하시는 하나님, 정확모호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이 행해야 될 가장 적합한 때, 고난받는 욥, 물론 친구들도 있지요. 고아와 같이 홀로 버려두지 않고 나타나셨어요. 안전하게 회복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나타나셨죠. 그런데 그냥 보호하는 게 아니에요. 질문을 통해 욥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이거 참 중요한 거예요.
창세기 21장 11절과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나타나서 그들이 행할 바를 지시합니다. 26장에도 나오죠. 26장 2절 또 24절에 보면 고난에 처한 야곱에게도 나타나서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십니다. 창세기 28장 13절에 보면 나오죠. 역시 모세에게도 찾아오셔서 학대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라고 말씀합니다. 거기 출애굽기 3장 2절로부터 보면 나오죠. 엄청난 재앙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에게도 드디어 나타나셨어요. 욥에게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우리의 간증이 뭐예요? 하나님을 체험한 걸 말하는 걸 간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이러한 사망의 구렁텅이 속에서 보편적으로 다 망하고 죽어야 되는데 그 중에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가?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셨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욥 저 정도면 죽어야지, 그죠? 근데 오, 드디어 이제 하나님 나타났어요. 나타나신 하나님은 두 번째로 욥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셨기 때문에 나타나고 또 그리고 자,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 백성들에게 어떻게 자비를 베푸느냐. 그냥 보면은 굉장히 무서운 것 같이 보여요. 우리와 번개가 나타나니까. 모세를 만날 때도 굉장히 무서워요. 출애굽기 3장 2절에 보면은 불타는 가시떨기나무, 그렇죠? 그 얼마나 무서워요. 그리고 사도행전 2장 2절에 성령이 2절 3절에 보면 성령이 임할 때 바람같이 불이 바람같이 급하고 강한 바람으로 막 임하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서요. 그런데 눈으로 보면 똑같은 폭풍인데 사탄의 폭풍은 양떼 소떼가 다 진멸됐고 욥의 집이 무너져서 자식들이 다 죽어버리고, 그런데 오늘 같은 폭풍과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은 자비를 베푸시는 그 폭풍이에요. 사랑으로 보호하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욥 안 죽었지요? 그거 마치고 나니까 욥이 완전히 회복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욥에게 뭐 하시는 거 아십니까? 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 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 욥이 그렇게 하나님 만나기를 원했어요. 심지어 욥기서 9장에는 하나님을 법정에 막 고발해요. <laughs> 욥이. 내가 원고 피고해가지고 고발하는 사람을 원고로 하고 고발당하는 자를 피고로 하는 겁니다. 이 고통을 욥은 해결할 수 없었어. 그런데 참 아름다운 것이 뭔지 아세요? 나를 찾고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나를 찾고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참 멋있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니까. 그럼 무슨 죄를 지적하는가? 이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과 나 관계의 죄가 해결될수록 교통이 원만해져요. 죄가 많을수록 많은 부분이 차단되는 거예요. 손가락도 열 손가락이지만 다 건강하면 바로 쓰지요. 그 덕에 두 개, 세 개만 상하면 그거는 못 쓰죠. 그것 때문에 다른 것도 제대로 안 되죠요. 맨 먼저 무엇을 말하느냐? 이치를 어둡게 한 자가 누구냐? 그렇죠?
그걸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를 어둡게 한 죄. 옛날 성경은 이치라고 그러죠. 새번역 성경은 어떻게 나와 있어요? 자, 욥은 하나님의 친절과 자비를 사실 의심했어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서도 의심했어요. 왜? 자기는 죄 안 짓고 정직하고 바로 살았는데 나보다 죄 많이 짓고 악하게 사는 자는 오, 내보다 더 건강하고 잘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의가 맞지 않은 걸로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가끔 성도님들 사이에 의심병 들 수도 있죠. 예, 또 의심이 맞을 수도 있고 그래요. 이절에 나와 있죠. 그죠? 예. 이 말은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판단, 인간이 의의 기준은 다 한계가 있어요. 그냥 흑백 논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사람이 가진 작은 지식, 그 지식을 갖고 왜 하나님 판단하느냐? 이 이치를 어둡게 한 자야. 작은 지식으로 하나님 판단하는 사람 참 많지요. 우리 전도해보면 지가 다 알아, 그죠? 얼마나 잘 아는지 하나님보다 더 잘 아는 것 같아. 그 가짜들이. 정말 웃기죠? 자, 여기 죄란 말이에요. 알지도 못하면서 엉뚱한 말을 하면 이치를 어둡게 하는 죄를 짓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 가운데 최고의 지식이요 최고의 지혜자는 하나님 자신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조금 살았는데 뭐 좀 공부 좀 했다고 다 아는 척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 쫄랑이들, 저 무식한 쫄랑이들. 진짜 무식은요, 예? 조금 배우면 더 무식해지는 거예요.
아예 무식은 내가 무식하다 하고 헛된 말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무지에 대한 주의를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욥은 친구들의 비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반박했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하고 한번 따져보자고 도전했던 사람이 욥이에요. 하나님과 자기의 현재 처해 있는 이 직면된 이 고난의 사건에 대하여 하나님은 참 모순되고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고난이 오면요, 욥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 저 못돼 먹은 저놈은 잘 나가는데 나는 열심히 하나님 섬기는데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힘듭니까? 하나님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관점에 보면 욥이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어리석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좀 공부하고 안다고 해서 이 무능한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판단한다는 거, 이게 다 무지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무지는 죄입니다. 그걸 꼭 아셔야 돼요. 무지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녀들은, 우리들도 세상도 무지하면은 삶의 좋은 기회도 놓치고요. 신앙도 무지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놓쳐버려요. 해야 될 걸 못하는 것도, 그죠? 기업을 잊어버리는 건데. 그러면서 하나님은 욥에게 담대함을 요구합니다. 뭘 요구해? 대장부처럼 허리 뜨고 딱 서란 말이야. 아이고 아빠래, 아이고 나 힘들어, 내 안 돼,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야. 예수님이 앉은뱅이한테, 그렇죠? 요한이나 베드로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 있었지, 성전 앞에. 이 앉은뱅이는 육신의 앉은뱅이보다도 정신의 앉은뱅이야. 나는 죽을 때까지 이렇게 앉은뱅이야, 앉은뱅이야 그러기. 서서 걸어갈 생각을 해요, 안 해요? 아예 안 해, 아예 안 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죠? 평생에 그거 처음 듣는 말인데 그 말 믿어서 안 믿어서? 믿으니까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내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믿음의 그릇이 클수록 응답과 능력이 크게 들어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믿음의 그릇이 참 작았어요. 참 작아놓으니까 그랬습니까? 이 믿음이 적은다야. 바람 불고 비 온다고 배 뒤집어질까 싶어갖고, 내 잠도 못하게 깨우고 <laughs> 예수님이 주무셨잖아요. 너 믿음으로 이걸 잔잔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믿음으로 하려고 육신으로만 막 물 퍼내고 그러잖아요. 그래 안 되겠다. 우리 죽게 생겼다. 예수님 깨우자. 고난 속에 기도했습니까? 그들이요? 안 했죠. 인간적인 머리만 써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못 이겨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못 이겨요. 이 악한 마귀 사단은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을 폐하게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보면은 모이기를 폐하게 하는 그런 자들과 하지 말라고 되어 있죠. 이번에 믿음으로 꼭 이겨나갑시다. 예. 하나님은 지금 대장부처럼 뭐 말인 거 알죠? 그러면 욥이 아파요 하고 머리 긁고 앉아 있었을까요? 벌떡 일어났을까요? 대장부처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일어나야지. 근데 나 아빠 기아 조각으로 지금 여기에 허벅지 긁고 있어 그러고 앉아 있었겠어요? 아니란 말이야. 허리띠 대장부처럼 살려고 허리띠도 메고 딱 동이고 정장해야죠. 정장해야지. 여러분, 내가 부족해도 주의 일을 위해서 내가 용기를 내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참말은 뭡니다. 아유, 감기 들겠다. 에휴, 그죠? 예. 코로나가 온대. 이렇게 해서 하면은 주님의 능력이 그와 동행할 수가 없는 거야. 주님의 능력은 3차원의 세계를 이기는 능력이야. 사망도 이겨주시는 능력 아닙니까? 아멘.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범사에 담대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믿는 사람 우리들이 너무 약골이야. 막 피해 댕기고 막 이렇게 됩니다. 이는 담대한 자들에게 신명기 3장 16절, 31장 6절입니다. 31장 6절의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뭐 하신다? 함께 하신다. 자, 주의 능력을 입고 담대한 자들이, 응? 여호수아 10장 25절처럼 모든 대적을 여호수아가 가서 싸울 때마다 이겼죠. 물리쳐 주셨어요. 그리고 종말로 히브리서 10장 35절의 말씀처럼 담대한 자들이 큰 상을 받는다 그랬어요. 뭘 받는다? 큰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요한 1서 2장 28절의 말씀처럼 이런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부끄럽지 않는, 주님 나타날 때 부끄럽지 않는 신앙인이 됩니다. 안방 신앙이 맨날 쫄랑 해가지고 아프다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주님 앞에 부끄러워요. 내게 목적이 분명하면 주님 이거 내게 시켰습니까? 내가 한 다리가 없어도 한 눈이 없을지라도 그렇죠. 영적으로 대적을 이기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아시지? 이스라엘이 유대 나라가 적에게 앗수르에게 포로가 됐죠. 그래 안에서 막 굶어 죽었어요. 자기 자식도 사람도 삶아 먹고 그랬잖아요. 너무 배고파갖고. 그런데 누가 가장 담대해서? 문둥병자들. 몸이 쩔뚝 몸이 썩어 들어간 그들이 이왕 우리 죽는 거 저 적진에 가서 얻어먹으러 가가지고 죽이면 죽고 주면 먹고 안 되겠다. 몇 사람? 네 사람. 안 세봤군 이때까지. 그렇게 어떻게 해요? 예. 하나님이 용기를 내서 적진을 향해 나갈 때 그들이 다 도망가 버렸잖아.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자기만 보지 말란 말이에요. 응? 능력 주시는 주님을 보란 말이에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욥기에 하나님이 이 고난받는 욥이 대장부처럼 일어서면 다 해결될 일을 맨날 아프다 하나님 왜 그래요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승리하시기를 주여 축복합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